우리는 지난주 이삭에 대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이삭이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순종의 삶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순종은 바로 이삭의 부모의 순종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순종하는 아버지 아브라함, 그리고 순종하는 어머니 사라. 결국 이삭의 순종은 부모의 순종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삭처럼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축복의 통로들은 모두 순종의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바라건대 우리 서광의 모든 성도님들 순종의 사람이 되어서 남은 생에 꼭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순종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순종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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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오늘은 축복의 통로 열한 번째 야곱에 대해서 묵상해 봅니다. 여러분들 중에 야곱이 축복의 통로라고 생각해 보신 분이 있으십니까? 창세기를 읽을 때 그는, 야곱은 어찌 이런 사람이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을까? 아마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비정함과 교활함으로 자신의 것을 얻기 위해서 형제의 의리를 저버리고 아버지를 속이고 삼촌을 속였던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광야에 사정을 나갔다가 극심한 배고픔으로 돌아온 형의 곤경을 이용하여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빼앗아버렸던 야곱. 눈이 멀어버렸던 아버지를 속이고 형이 받아야 될 복을 빼앗아버렸던 야곱. 자신을 돌보아 주었던 삼촌의 것을 빼앗기 위해 거짓을 서슴없이 행하는 야곱. 그래서 야곱과 같은 인물이 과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을까? 아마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에도 보면 이 야곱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삼국유사에 보면 석탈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역시 야곱과 같이 거짓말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탈해라고 하는 사람이 <clears throat> 두 종을 데리고 경주에 가면 토함산이라고 있는데 그 높은 산에 올라가서 경주 시내를 내려다보면서 어느 집에서 내가 살까 그렇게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풍수지리상 아주 뛰어난 한 집을 발견하게 되고 그 집으로 내려가 보니까 그 집의 주인이 호공이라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이 탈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집을 얻기 위해서 그 집에 밤에 몰래 들어가서 곳곳에 숫돌과 숯을 숨겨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다음날 아침 다짜고짜 그 집에 찾아가 그 집은 자신의 조상의 집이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 그 집을 당신들이 차지하고 살아가고 있으니까 이제 내가 그 집을 찾으러 왔다고 소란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호공이 아무리 호통을 쳐도 탈해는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로 결국 관가에까지 가서 송사를 벌이게 되는데 관가 수령이 탈해에게 호공의 집이 당신의 집이라고 하는 증거를 대보라고 다그쳤습니다. 탈해는 기다렸다는 듯이 그 집에 숨겨놓은 숯과 숯을, 숫돌과 숯을 찾아내면서 이 집은 원래 우리 조상 대장장이의 집이었는데 우리 조상의 사정이 있어서 이웃집에 잠깐 간 사이에 이곳을, 이 집을 바로 이 호공의 조상들이 빼앗아 차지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탈해의 이야기대로, 탈해의 거짓말대로 호공의 집을 빼앗게 되었는데 이 사실이 당시 신라 왕이었던 남해 왕에게 알려져서 왕은 이 탈해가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여 그의 공주, 첫째 공주를 그의, 그에게 아내로 맞이하게 주게 됩니다. 결국 왕의 사위가 된 이 탈해는 왕의 사위가 되고 후에 이, 에, 신라의 제사 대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보시게 되는 이 사진이 지금 경주에 가보시면 탈해 왕릉이라고 하는 사진인데 한번 기회가 되시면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나 또 탈해왕 모두 다 남을 속이고 남의 것을 빼앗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 야곱의 이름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절, 오늘 본문의 이십육 절에 보면 그의 이름의 뜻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아멘. 야곱의 이름 뜻이 뭐라고요?
발꿈치를 잡았다. 발꿈치를 잡았다. 참으로 부끄러운 이름입니다. 남의 발뒤꿈치를 잡고 남을 괴롭히고 남을 빼앗고 남의 것들을 얻기 위해서 얼마든지 남을 속일 수도 있던 사람이라는 뜻으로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실제로 야곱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남을 속이고 남의 것을 빼앗고 살았던 인생이 바로 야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축복의 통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왜 야곱을 소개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축복의 통로들의 대표적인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축복의 통로들은 반드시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영광. 따라해 보시죠. 하나님께 영광. 두 번째는 사람들에게 기쁨. 여러분, 이 두 가지 기준이 우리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적용되어야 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느냐, 이 두 가지 기준이 바로 우리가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야곱이 이 기준에 부합한 인생을 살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야곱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할지라도 성경이 야곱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먼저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징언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위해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시는데 이때 모세가 하나님께 여쭈어봅니다. 하나님, 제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누가 보냈다고 할까요? 그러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까지 우리가 말씀을 살펴볼 때 아브라함, 이삭이 모두 다 축복의 통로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들의 이름 다음에 소개되고 있는 이 야곱의 이름, 그 역시 축복의 통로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소개할 때, 하나님을 소개할 때 아무 이름이나 사용하냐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하나님을 소개할 때 아무 이름이나 사용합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가롯 유다의 하나님, 이런 표현 여러분 사시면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가룟 유다의 하나님. 아마 이런 표현을 썼다면 신성모독에 해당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소개할 때 이름을 사용할 때는 그에 맞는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사람의 이름을 사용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야곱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 시작. 바라건대 우리 서광의 성도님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그의 이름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사용되어졌다는 것은 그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라는 확실한 증거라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야곱은 사람들에게도 기쁨이 되었습니다. 물론 야곱 때문에 한때 불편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의 형 에서가 그랬고 그리고 삼촌 라반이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에 대해서 성경이 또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자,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자, 아침에 잠도 깰 겸 퀴즈를 내봅니다. 자, 하얀색으로 하얀색으로 어, 이렇게 표시한 이 글들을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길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다섯 글자로 다섯 글자로 다섯 글자로 뭐라고 하는지 시작. 어떻게 그렇게 다 잘하십니까? 축복의 통로라는 사실입니다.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삼촌을 속였던 야곱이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셨다. 즉 야곱도 축복의 통로다. 시작. 그렇습니다. 야곱도 하나님께는 영광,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되었던 축복의 통로가 확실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야곱이 축복의 통로가 되었을까? 어떻게 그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어떻게 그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았을까? 저는 오늘 본문에서 그 비밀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이유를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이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민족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아들을 백 세 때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삭도 결혼을 늦게 할 뿐 아니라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동안 자식을 얻지 못했습니다. 결혼을 한다고 다 자식을 얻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면 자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여러분, 혹시 이 시간 자녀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자녀도 하나님이 주셨기에 우리의 자녀들의 모든 문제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자, 이삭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늦게 이삭에게 자식을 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두 배의 복을 주십니다. 어떻게 해요? 쌍둥이를 주셔요. 쌍둥이. 그런데 이 쌍둥이가 말이죠, 엄마 뱃속에서 싸웁니다. 얼마나 얼마나 싸웠던지 이삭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자식 문제로 이렇게 태어나지도 않는 자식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러분, 이 본문 이십이 절을 읽으시면서 뭐 이런 것까지도 기도하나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죠. 뭐 이런 것까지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작은 문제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로 고통받고 있는 이 나라 이민족 그리고 열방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우리의 최고의 무기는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는 이렇게 작은 것까지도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놀라운 응답, 크고 놀라운 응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의 백성들 그리고 당신의 자녀들에게 후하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죠. 자, 그 증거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있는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여러분, 작은 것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작은 일에 충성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크고 많은 일을 맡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제 우리 교회는 봄맞이를 맞아서 대청소를 했습니다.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여러 성도님들이 나오셔서 추워진 날씨에도 불구하고 아침부터 오후까지 많이들 수고해 주셨습니다. 저 옥상에서부터 시작해서 지하, 그리고 여러분 주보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곳곳에 지난 겨울 동안 묵었던 때들을 우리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헌신과 수고로 깨끗하게 청소해 주셨습니다. 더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에 오신 지 얼마 되지 않은 새 가족들이 많이들 나오셔서 대청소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우리 김승현 집사님, 또 어, 김진주 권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새 가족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은혜를 받았는데, 어제 점심 식사할 때 보니까 한 여덟 테이블, 테이블 그러니까 한 삼십 명 이상이 이렇게 오셨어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참 여러분들이 오늘 앉아서 예배드리는 이곳을 비롯해서 곳곳을 깨끗하게 정리해 주셨어요. 얼마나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말이죠, 교회에 여러 가지 봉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청소하는 일이 비록 작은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조금 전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들에게 크고 놀라운 일을 맡겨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서광의 성도님들도 작은 일이라 여기지 마시고 작은 일에 충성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크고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작은 것까지도 기도했던 이삭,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크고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자, 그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인지 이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 기도했더니요, 하나님이 비밀을 말씀하십니다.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비밀이 무엇입니까? 태어날 두 쌍둥이 중에 동생이, 동생이 장자권을 갖게 될 것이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태어나기도 전인 야곱에게 장자권을 주시겠다는 뜻은, 따라하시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하셨다. 그렇습니다. 야곱이 어떤 수고를 하거나 노력을 하거나 그가 자격이 되었기 때문에 장자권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매주 축복의 통로를 살펴보면서 그들을 모두 모아놓고 과연 그들이 축복의 통로가 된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아마 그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축복의 통로가 된 것은 어떤 사람의 노력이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솔직히 저와 여러분들을 가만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만약에 생긴 걸로 봐서는 잘생겼다 못생겼다 할 때 잘생겨서 구원받는다면 여기서 구원받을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비웃는 분들은 이렇게 비웃을 입장이 아닌데, 예?
그렇다고 또 아멘 하시면 제가 좀 너무 좀 미안하고, 예. 솔직히 우리 가운데요, 인물로 구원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목사님, 인물은 안 돼도 우리가 착한 걸로 구원받으면 안 될까요? 착해서 구원받을 사람 제가 보니까 저밖에 없어요. 역시 없어요, 없어요. 능력이 있거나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세상에 가진 것, 명예와 권세를 가졌다고 만약에 구원받는다면 이곳에 구원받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님이 피값 주고 사신 귀한 교회에서 담임 목사로서 이렇게 사역을 감당하는 것, 아무리 아무리 거울을 봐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인물이 잘생긴 것도 아니고 능력에 대해서 이렇게 귀한 교회에서 담임 목사하는 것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곳에 우리가 이곳에 있는 이유, 우리가 예수 믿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온 것은 건요, 우리 모두의 은혜가 우리 모두의 능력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어떻게 야곱 같은 사람이 축복의 통로가 됩니까? 솔직히요, 솔직히 저 같으면 에서와 야곱이 있으면 에서 같은 사람한테 복을 주고 싶어요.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에서는 평소 들로 산으로 다니면서 사냥을 즐겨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냥을 좋아하고 그리고 활동적인 사람들은 대개 사회성이 좋고 패기가 있고 리더십이 있습니다. 에서는요, 얼마나 패기가 있는지 자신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그냥 팔아버릴 수 있는 그런 패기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뭐 까짓것 뭐 이러면서 말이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장자권을 뺏어갔던 야곱을 모처럼 만났는데, 야곱은 형이 자기 죽일까봐 도망갈 궁리 살 궁리 하고 있던 그 상황에도 에서는요, 야곱을 만나서 통큰 용서를 베풉니다. 자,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고 안고 목을 어긋 맞추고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한번 따라하세요. 에서가 달려와서. 야곱이 먼저 여러분 용서를 구한 것이 아닙니다. 억울하고 억울한 에서가 먼저 야곱에게 달려가 용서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야곱과는 차원이 다른 사람입니다. 야곱은 사나이 중에 진짜 사나이입니다. 그래서 아마 에서가 살던 동네 사람들은 에서를 향해서 이런 노래를 불렀었던 것 같습니다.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바로에서 사나이 멋진 사나이 싸움에는 천하무적 사냥도 잘해요 사냥도 잘해요 바로에서 사나이다 멋진 사나이.
힘차게 박수해 주십시오.
참 여수 시립합창단원을 이렇게 참 망가뜨리니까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담임 목사가 부탁할 때 순종하는 우리 김예일 집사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하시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온 동네 소문난 에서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잠이 확 깨죠? 예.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멋진 에서를 이렇게 멋진 에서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쫀쫀한 야곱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왜 이런 야곱 같은 사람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셨을까? 굳이 이유를 찾아본다면 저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만약에 에서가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면 자신의 호탕한 성격이나 패기나 리더십 때문에 그가 축복의 통로가 되었을 것이라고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을 자랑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자신이 축복의 통로가 되었을 때 자신도 왜 축복의 통로가 되었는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가 축복의 통로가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야곱을 보면서 왜 그런 사람이 축복의 통로가 되었는지 아직도 의심하고 아직도 이해할 수 없습니까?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도 어쩌면 야곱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야곱처럼 남을 속이고 남의 것을 빼앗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야곱처럼 지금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기로 작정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바라건대 우리 서광의 모든 성도님들, 무익하고 어리석었던 우리들에게 그런 놀라운 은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시겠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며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이런 찬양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우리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곳에 있는 것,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거룩한 직분, 귀한 사명 받은 것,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마른 막대기 같은 인생입니다. 타다 남은 재와 같은 인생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겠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은혜 우리 모두는 감사하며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다 같이 합심하여 통성으로 주여 한번 외친 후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야곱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남의 것을 빼앗고 남을 속이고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고 남을 아버지 고통스럽게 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 가리며 살았던 어리석은 인생. 그러나 우리를 버리지 아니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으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 거룩한 하나님의 직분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남은 생에 이제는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모든 우리의 공동체에게 기쁨을 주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우리의 남은 생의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